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그랬습니다. 자, 가조건은 fx의 값이, fx의 함수값이 항상 0보다 크다라는 조건이고요. 나조건은 여기 복잡한 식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죠? <laughs> 이건 좀 이따 볼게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골라라 라는 게 문제죠. 자, 먼저 가조건은요, 그냥 그렇다라는 겁니다. fx가 항상 0보다 크다니까 여기서 뭐 더 이상 우리가 알아낼 건 없고요. 나조건을 주의 깊게 봐야 되는데 나조건에서도 바로 요 부분, 그죠? 요 부분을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이놈이 뭐냐 하면 소위 말하는 정적분의 형태로 주어진 케이스다라는 건데 무슨 말이에요? 요 안에 t에 대한 함수를 0부터 상수부터 x까지 t에 대해서 정적분한 형태로 주어져 있는 거죠. 자, 물론 요 안에 x가 있기 때문에 선생님 이게 왜 t에 대한 함수인가요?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요 얘기는 조금 이따 할게요. 자, 어쨌든 이런 케이스가 나오면 두 가지는 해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요 놈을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요 윗끝 x에다가 아래끝 0, 요 아래끝과 똑같은 값을 대입해보는 거. 요거 두 가지는 꼭 해주셔야 됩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일단 가조건은 그렇다 치고 넘어가고 요 나식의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다시 쓰면요. 로그의 fx 플러스 그 다음 뭡니까? 여기 보시면 두 배의 integral 0부터 x까지 x-t의 ft가 되는 거고요. 요 놈이 equal 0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런데 요걸 그냥 미분하는 게 아니라 요 x가 있잖아요. 그럼 여기 t에 대한 식이 아닐 것 같지만 사실 이 x는 t에 대한 정적분으로 봤을 때는 그냥 상수 취급해버리면 됩니다. 따라서 요 놈을 전개한 다음에 둘로 나눠야 돼요. 그래서 요 놈을 전개하면 xft가 되는 거고 빼기 tft가 됩니다. 따라서 정적분의 성질에 의해서 요거를 이제 두 개, integral 두 개로 나눌 건데 사실은 0부터 x까지 xft dt가 되는 거고요. 물론 두 배는 앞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두 배의 0부터 x까지 tft dt가 있는 건데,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x는 t에 대한 정적분에서는 그냥 뭡니까? 상수 취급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또 정적분의 성질에 의해서 요 x가 integral 밖으로 빠져나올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됐죠? 그러면 앞에 로그 fx는 그대로 있었고 이놈이 equal 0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양변을 이제 x에 대해서 미분할 겁니다. 그래서 요 놈부터 미분해 주시면 요 놈은 합성함수의 미분을 써서 fx분의 f의 prime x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놈 잘 보셔야 돼요. 요 놈은요, 요것도 x에 관한 식이고 요 정적분의 결과도 x에 관한 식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따라서 이거 미분할 때는 곱의 미분을 사용하셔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 요놈 미분하면 2죠. 그 다음에 뒤에 건 그대로 둡니다. 요렇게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 플러스 앞에 거 2x는 그대로 두고요. 뒤에 거를 미분하는데 요거 보시면 t에 대한 식을 상수부터 x까지 t에 대해서 정적분한 놈을 다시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요 t만 x로 바꿔주면 된다라는 거 이미 배워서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요렇게 바뀌어요. 됐죠? 그 다음 요 놈은요. 마이너스 2배에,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t에 관한 식을 상수부터 x까지 t에 대해서 정적분한 형태로 주어진 놈을 다시 x에 대해서 미분하면 t만 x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x, fx 이렇게 돼버려요. equal 우변은 미분해봤자 0 이렇게 됩니다. 됐죠? 자, 그러면 요 두 놈이 깔끔하게 없어집니다. 요렇게. 그래서 남는 놈은 결과적으로 요거 더하기 요 놈이 equal 0이다 라는 거니까 요거 싹 지워버리고, 그죠? 여기다 그냥 equal 0 이렇게 써볼게요. 자, 여기까지 나에서 이제 양변을 미분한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해봐야 되는 것이 바로 이 윗끝 x에다가 아래끝과 똑같은 0을 대입하는 거죠. 그래서 0을 대입해보면 로그의 f의 0이 되고요. 그 다음 얘는 0부터 0까지 정적분하는 놈이니까 이 중간에 있는 놈이 뭐가 됐든 간에 결과는 0입니다. 따라서 equal 0이다 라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두 가지 요 놈을 나 조건에서부터 얻어냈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제 기역, 니은, 디귿을 하나씩 차례대로 보도록 할 거예요. X가 0보다 큰 범위에서 함수 fx는 감소한다 그랬는데 문제에서 이 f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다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얘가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를 알려면 f의 prime x를 보면 돼요. 그래서 f의 prime x를 정리해보면 요 식에서 f의 prime x는 요 놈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2배의 integral 0부터 x까지 ft dt죠. 그 다음에 요 놈이 양변에 곱해집니다. 이거 0보다 크니까. 그래서 요렇게 곱해지면 요렇게 f의 prime x를 볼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이때 fx는 항상 0보다 크다라는 거 이미 가조건에서 주어져서 알고 있고요. 그 다음 이제 요 놈의 부호가 문제인데 이 fx의 그래프가 어찌 되었든 간에 항상 0보다 크다고 그랬으니까 x축 위쪽으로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얘가 뭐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x축 위쪽으로만 그려지니까 자, 얘를 0부터 x까지 적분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여기가 0이니까 요게 이제 t축이 되겠죠? 그럼 0부터 x까지면 여기가 x니까 요렇게 적분을 하게 되면 결국은 어디가 나오게 돼 있어? 요 면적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면적이 양의 값으로 나오기 때문에 항상 이놈도 뭐다? 0보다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0보다 큰 거, 0보다 큰 거, 그 다음 마이너스 2를 곱했으니까 당연히 전체 부호는 0보다 작다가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f의 prime x가 항상 0보다 작아요. 언제? X가 양의 범위에 있을 때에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x가 양의 범위에서는 f의 prime x가 0보다 작으면 감소한다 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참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니은 함수 fx의 최대값은 1이다 그랬는데, 자, 봅시다. F의 prime x가 x가 0보다 큰 범위에서는 어떻게 되냐 하면 항상 0보다 작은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x가 만약에 0보다 작은 범위에 있다라면 이 f prime x의 부호가 어떻게 되냐 하면 x가 0보다 작은 범위에 있다면 여기 어디쯤 x가 있는 거겠죠? 그러면 얘를 정적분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하면 0부터 x까지 정적분을 하는 거니까 이게 어떻게 됩니까? 색깔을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죠? 요 부분의 면적에 마이너스를 단 놈이 나옵니다. 그죠? 왜냐하면 0부터 x까지 큰 값에서 작은 값으로 정적분을 했기 때문에 요건 우리 정적분의 성질에서 다 배웠던 내용입니다. 따라서 요때는 어떻게 되냐 하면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이 0보다 작아져요. 그러면 0보다 큰 놈, 0보다 작은 놈 곱했으니까 음인데 거기에 마이너스 2를 곱하니까 다시 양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x가 0보다 작을 때에는 f의 prime x가 어떻게 돼요? 양이 돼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f의 prime 0이 얼마일까? 요걸 우리가 또 봐야 되는데 f의 prime 0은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면요. 요식 있죠? 요식에다가 x 대신에 0을 대입해 보면 됩니다. 그러면 얘가 뭐가 되냐면 f의 0분의 f의 prime 0이라는 놈이 0부터 0까지 적분하면 0이니까 equal 0입니다. 따라서 f의 prime 0은 얼마가 나와야 되냐 하면 0이 나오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fx가 항상 0보다 크기 때문에. 그치? 따라서 f의 prime 0은 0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부호의 변화를 본다면 f의 prime x의 부호는 자, x가 0보다 작을 때, x가 0일 때, x가 0보다 클 때 해서 x가 0보다 작을 때에는 뭐예요? 음이라는 거 어디 갔죠? 아, x가 0보다 작을 때에는 양이라는 거 봤고요. 그 다음에 x가 0일 때 f prime 0은 0이니까 0이 되고요. 그 다음에 x가 0보다 클 때는 음이 됩니다. 따라서 얘는요.
X equal 0에서 얘가 양영음이니까 극대값을 딱 하나 갖습니다. 그죠? 그러면 그 극대값이 곧 최대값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죠? 따라서 이 fx의 최대값은 바로 f의 0이 됩니다. 이 x equal 0에서 극대이자 최대값을 갖게 되는데 이놈이 얼마냐를 봐야 되는데 그놈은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예, 로그의 f의 0이 0이니까 결국은 f의 0은 얼마다? 1이다 라는 걸 우리가 또 금방 알아낼 수가 있죠. 그래서 요놈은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예, 니은도 뭐예요? Fx의 최대값은 1이다. 요놈도 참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디귿을 보겠습니다. 함수 large fx를 large fx는 0부터 x까지 ft dt라고 할 때 요놈의 값이 얼마겠느냐라는 건데, 자, 이걸 보는 순간 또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떠올려야 될 게 있습니다. 요놈 있죠? 요놈이 뭘 의미하냐 하면 요놈은 양변을 미분하면 large f의 prime x는, 자, 요거 미분하면 뭐 된다고요? 예, small fx가 돼버립니다. 그쵸? 그래서 아, large f를 미분하면 small f니까 large f는 fx의 부정적분 중에 하나일 수 있겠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하면 돼요. 중요한 건 large f를 미분하면 small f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f의 1 플러스 large f의 1의 전체 제곱이 얼마 거냐, 즉 1이 맞냐라는 걸 봐야 되는데 요걸 보는 순간 요거 딱 보셔야 됩니다. 그렇죠? 왜 large f1이 아니라 그놈의 제곱을 봤을까? 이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뭘 생각할 수가 있냐 하면 이거 보세요. 지금 이 large f를 미분하면 small fx가 된다는 걸 봤는데 우리가 구해야 될 건 지금 이놈입니다. large f의 1 전체의 제곱이 얼마냐? 요거 두 개를 더하면 얼마냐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런데 우리가 봤던 식 중에 바로 요 식이 있습니다. 요 식. 요 식에서 요 부분이 뭐가 되냐 하면 요 부분이 바로 large fx예요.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요렇게 바꿨었잖아. 그래서 여기에서 요 부분을 large fx로 바꿔버리면 우리는 f의 prime x가 마이너스 2배의 fx 곱하기 large fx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해가 됩니까? 예. 네. 여기만 그냥 large fx로 바꿔버린 거예요. 마이너스 2배 fx large fx. 그지? 자, 그러면 요걸 잘 보셔야 됩니다. 이게 이제 여기서 이게 눈에 띈 사람과 눈에 띄지 않은 사람, 눈치를 챈 사람과 눈치를 채지 않은 사람은 이 문제 푸는데 아마 그 걸린 시간이, 사용한 시간이 아마 다를 겁니다. 자, 여기서 아까 왜 제곱을 봤을까라고 했는데 요거 딱 보면요. 요 생각이 떠오르셔야 됩니다. 이 large fx의 제곱 있죠? 그죠? 예. 요 놈을 미분하면 뭐가 될까요?
요걸 미분하면 뭐가 되냐면 두 배의 large fx 곱하기 large f의 뭐가 됩니까? prime x가 됩니다. 요걸 요렇게 조금 옮겨야 되겠다. 그죠? 그래서 요게 합성함수의 미분이니까 요렇게 되는데 결과적으로 이놈이 두 배의 large fx 그 다음에 small fx가 된다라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쵸? 그러면 얘가 어디에 있냐면 여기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 두 배의 fx, large fx. 이해되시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요놈의 양변을 x에 대해서 적분을 해버리는 거야. 그러면 f의 prime x였으니까 요놈은 fx가 될 거고요. equal 그 다음에 요 마이너스는 그냥 두시면 되고 요놈을 미분해서 요놈이 나왔으니까 요놈을 적분하면 얘가 나오겠죠. 그래서 요놈이 뭐가 되냐면 fx의 전체의 제곱이 되는 거고 적분상수 c가 붙어야 됩니다. 부정적분이니까. 그렇죠. 그럼 이제 얘를 넘겨버리면 됩니다. 그래서 f의 x 플러스 large fx 전체의 제곱이 equal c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 상수 c를 어떻게 구하느냐? X에다가 0을 대입해 보시면 됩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x equal 0을 대입하게 되면은 어떤 식을 얻을 수가 있냐면 f의 0 플러스 large f0에 얼마예요? 제곱이 equal c가 된다라는 건데 f의 0이 1인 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놈은 equal 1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아까 fx가 뭐라고 그랬냐면 여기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면 large f의 0이라는 놈은 뭘까요? 당연히 위 끝에 0, 아래 끝과 똑같은 0이 들어갔으니까 이놈 0 됩니다. 따라서 요 놈이 뭐가 되는 거야? 요 놈이 equal 0이 돼서 결국 c는 equal 1이 돼요. 됐습니까? 끝났죠? 그래서 요 놈이 상수함수가 돼버립니다. 이렇게 fx와 large fx의 제곱은 항상 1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x에 얼마가 들어가든 f에 1을 대입한다, x에 1을 대입한다고 하더라도 f의 1의 전체의 제곱은 equal 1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디귿 보시면 뭐라고 돼 있습니까? f의 1 더하기 large f1 전체의 제곱은 1, 요 놈도 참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됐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 정답은 5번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중요한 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얘가 왜 제곱을 줬을까라는 거고요. 우리가 나에서 얻은 식을 이렇게 바꿨을 때 요 놈을 보고 아, large fx 전체 제곱을 미분한 놈이 요 형태를 갖는구나. 물론 마이너스는 빼고 요 형태를 갖는구나. 그걸 눈치를 채는 게 이 문제의 포인트입니다. 됐죠?